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누가복음 5장 27절 28절 말씀을 통해서 Follow Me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만남이라는 것은 굉장히 소중하죠. 되게 중요하죠. 사람 하나 잘 만나면 인생이 핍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혹시 결혼하신 분, 와이프 때문에 신랑 때문에 인생 피신 분도 계실 것 같고요. 앞으로 그렇게 기대하고 소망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렇습니다. 정말 꼭 이제 학부모님들이 이제 학교에서 전화 와가지고 불려서 이렇게 가가지고 애가 사고 쳤다 그러면은 꼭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애가 친구를 잘못 만나서 그렇다고. 예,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예, 자기가 좋은 친구가 되면 되는데 꼭 다른 친구 때문에 이런 영향을 받았다고 이렇게 핑계를 대곤 합니다. 신앙의 멘토, 신앙의 친구, 믿음의 사람, 또 영적인 그 목회자 만나는 것도 굉장히 큰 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만난 사람 중에 정말 좋은 만남의 사람을 꼽자라면 많이 꼽을 수 있지만 어머니 제 신앙을 전수해 주시고 믿음을 이렇게 전달해 주신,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는 어머니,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제 와이프, 아내, 사모님. <laughs> 쑥스럽네요. 예, 참 귀한 우리 사모님. 제가 데이트 처음 이제 하게 될 때 사모님 그 모습에서 빛이 반짝반짝 나는 그런 마치 그런 이미지를 제가 봤는데요. 지금도 빛이 나고 계십니다. <laughs> 그리고 함께 동역하는 임 목사님 안지가 한 7, 8년 된 것 같은데 임 목사님을 지금까지 쭉 계속 알면서 참 귀한 목사님이다. 세상에서나 또 교회에서나 성도들 안에서 한결같으시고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냥 강직하게 이렇게 쭉 나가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참 목회자 만나신 여러분들도 복이고요. 저도 복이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이제 제가 여기 교회 온 지 얼마 안 됐지만 여기 같이 예배드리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참 귀하시고 앞으로 여러분들을 통해서 참 이 만남이 참 저에게도 좋은 만남이었구나 그런 고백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최고의 만남은 뭐니 뭐니 해도 어떤 만남일까요? 예수님과의 만남입니다. 왜냐고요? 저한테 적용을 하면 저는 예수님을 만나고 제 삶이 완전히 변했습니다. 제가 중학교 2학년 겨울방학 수련회에서 예배 중 찬양 중에 예수님을 만났는데요. 그 전까지는 세상에 대한 굉장한 비판의식, 그리고 비난하고 불공정하다고, 이게 차별이 있다고 어머니에게 사람들이, 아저씨들이 하는 것들 보고 또 여러, 여러 곳에서 학교에서조차 저에게 선생님들이 아이들이 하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불편하고 힘들고 세상에 짜증이 있고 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수없이 말로만 듣던 주님을 그때 그 현장에서 만나고 나니 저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졌습니다. 제가 별 생각이 없었던 인내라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고민하게 되고, 그리고 제 생각과 가치관과 제 삶이 조금씩 조금씩 변하게 되고, 제 안에 있었던 화, 짜증, 분노 이런 것들이 수그러드는 모습. 물론 지금도 가끔 가끔 있습니다만 예수님을 만난 뒤에 하나님께서 저를 다스려 주시는 삶을 살고 있다 보니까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러면서 그 자리에 인내, 겸손, 사랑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으로 조금씩 조금씩 저를 채워가신다. 예. 그렇게 노력하면서 저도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2000년 전으로 한번 같이 돌아가 보시면요. 정말 그 당시 이스라엘 땅에 약속대로 예언대로 예수님께서 태어나셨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이제 30살로 이제 알려져 있죠. 장년이 되셔서 본격적으로 사역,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셨을 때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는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예수님을 만난 수많은 사람들 중에 예수님을 정말로 특별하게 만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었고요. 인생이 완전히 변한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인 레위라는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27절 첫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요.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여기에 제일 처음에 그 후에라고 되었는데 오늘 사건 이 본문 앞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하면 주님이 많은 병자들을 병을 고치셨습니다. 특별히 한 중풍병자를 고치시는 장면이 그 앞에 나와 있는데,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스스로 죄사함의 권세가 나에게 있음을, 즉 본인이 메시아고 하나님의 아들임을 드러내는 사건이 있은 뒤에 레위라는 사람을 주님이 만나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본문 말씀을 보니까 이 만남이요, 무슨 몇 번에 걸쳐 만난 것도 아니고요, 긴 시간, 장시간에 걸쳐서 막 복잡하게 막 이런저런 설명을 하면서 만난 것이 아니라 그냥 단 한 번의 만남이었고 첫 번째 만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만남 이후에 예수님을 만난 레위의 반응도 굉장히 단순하고 심플했습니다. 28절 그 다음 절 보시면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자, 이 만남 이후에 주님을 이제 따랐다라는 표현이 나왔잖아요. 주님을 따르면서 이제 레위가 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다른 제자들을 자기의 집으로 초청, 초대한 것입니다. 자기 집으로 모시고 가서 식사를, 밥을 대접합니다. 그 자리에 자신의 코워커들을 불렀습니다. 세리들이죠. 많은 세리들을 불렀고 또 많은 다른 사람들도 초대해서 이 놀라우신 예수님과 함께 밥 먹자고 그렇게 초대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다음 절인 29절에 보시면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레위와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그렇죠? 근데 그 다음 절 보세요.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라고 합니다. 자, 레위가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정을 하고 처음으로 예수님과 또 제자들과 그리고 자기의 친구들과 같이 일하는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아서 맛있게 식사를 하는 자리에 이 모습을 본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즉 그 당시 상류층들이 그들을 보면서 꼬투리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비방하기 시작했죠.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어떻게 당신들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밥을 먹을 수 있냐라는 것입니다. 더럽고 지저분하게 말이죠. 이게 종교적일 수도 있고 사회적일 수도 있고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레위, 이 사람의 직업이 세리인 걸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요. 이 세리라는 직업군에 대해서 저희가 충분히 유추를 할 수 있습니다. 환영받지 못하는 직업입니다. 천한 직업이었고 같이 식사하는 사람들 싸그리 죄인이라고 표현한 것을 보면서 이런 말까지 듣는 걸 보면 이 세리라는 직업군이 굉장히 안 좋은, 그러니까 밑바닥 직업군의 인생이 아니었는가 우리가 돌아볼 수 있겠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 유명한 말씀을 하시죠. 그 다음 절인 31절과 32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래야 쓸데가 있나니. 화면 나오죠? 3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유명한 말씀을 여기서 하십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라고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여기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죄인을 불러서 회개시키려 구원하시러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이죠. 바로 저와 같은 죄인을, 그리고 바로 여러분들과 같은 죄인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의 주가 되시고 나의 구원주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시고 여러분들의 구원자가 되심을 믿습니다. 자, 저는 오늘 이 짧은, 짧은 두 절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 중요한 내용을 한번 나누고자 합니다. 이게 중요하지만 굉장히 단순하고 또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 설교할 기회가 있을 때 오늘 본문과 같은 그 내용의 메시지를 여러 번 전한 적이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 메시지를 또 전하기를 원합니다. 자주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듣게 될 텐데요. 왜냐하면 저 스스로 먼저 이 말씀을 이렇게 다시 접하면서 내 모습, 내 현재의 모습, 내 과거의 주님 앞에 나아갔던 모습 말고 예수님을 만났던 모습 말고 나는 지금도 주님을 만나고 있는가? 이 마음과 이 내 안에 이 중심을 확인해야 하기 때문이고요. 우리 성도님들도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예수님이 그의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을 계속해서 상기시키면서 떠올리면서 그리고 나의 모습을 돌아봐야 하기 때문이라 믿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나누고 싶은 것은 이것인데요. 주님께서는 사람을 부르실 때, 제자를 세우실 때 먼저 하는 것이 있습니다. 부르시기 전에 먼저 하는 것은 주님께서 먼저 그 사람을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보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본문인 27절을 다시 보시면요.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단어가 나오는 거죠. 주님은 먼저 사람을 찾으실 때 그냥 찾는 법이 없으십니다. 보시고 찾으십니다. 무엇을 보신다라고 오늘 성경에서 나와 있습니까? 어디에 앉아 있는 것? 보이세요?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 말은요, 레위라는 사람이 자신의 일을 하고 있는 모습을 뜻하고 있습니다. 일하고 있는, 살고 있는 그 현장에 찾아가셔서 보셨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 교회 사랑방 소그룹 모임에서 쓰고 있는 책 있잖아요. 하나님을 듣다라는 책에 보면 마틴 루터의 말을 인용하고 있는 구절이 하나 나옵니다. 구두를 만드는 그리스도인이 있었다고 합니다. 구두, 신발, 구두를 만드는 그리스도인의 도리는 구두에 작은 십자가를 새기는 것이 아니라 편안한 구두를 만드는 것이다. 그리스도인의 구두를 만드는 그리스도인의 책무는, 도리는 편안하고 좋은 구두를 만들면 됩니다. 거기에 십자가를 칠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안은 그렇지 않은데 겉만, 보여지는 것만 그리스도인처럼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치 십자가 목걸이를 딱 걸고 나서 나 그리스도인이야, 나 예수님 믿는데 라고 표현하는 것처럼. 근데 이런 착각이 어디 있을까요? 예수님은 그 사람의 현장에 찾아와서 그 사람의 삶을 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저도 하고 목사님들 또 신실하신 우리 성도님들, 집사님들 막 기도하겠습니다. 정말 기도하면 됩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교회에서 쓰는 여러 단어들 있잖아요. 아, 은혜롭습니다. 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그럴듯한 단어를 쓰면서 내 안의 모습에는 기도하는 삶을 사는가? 하나님의 은혜가 나는 충만한 가운데 내 삶의 현장에서 살고 있는가? 아니면 주일만 그리스도인들을 만날 때만 교회에서만 그런 용어들을 쓰고 세상에서는 그렇지 않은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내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주일뿐만 아니라 일주일에 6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어떻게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 혼자 있을 때 집에서, 여러분 방에서, 가정이 있으면 여러분 식구 가운데, 그리고 일터에서 나의 일과 내가 쓰는 시간과 나의 모습과 나의 가정, 이 모습을 우리 주님은 주목해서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보십니다. 혹시 여러분 개인의 삶을 여러분들도 한번 돌아보시면서 주님이 보시기에 부끄러운 부분은 없는지 이 시간에 참 좋은 기회를 주십니다. 부끄럽거나 내 삶에 게으름이 있거나 세관에 앉아서 일하고 있는 이 레위를 보시는 주님처럼 내가 일하고 있는, 내가 세상에서나 집에서나 가정에서나 혼자 있을 때나 어디서나 내가 어떻게 시간을 보내고 내 육체를 사용하면서 내 마음과 정신을 사용하면서 보내고 있는지, 저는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이 주신 이 귀한 마음, 주님이 주신 사명을 최선으로 감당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제가 나눌 것은요, 단순하다고 그랬는데요, 주님께서 부르십니다. 자, 부르시기 전에 첫 번째로 하는 일은 보십니다. 보신 뒤에 부르십니다. 그런데 주님이 부르실 때는요, 이것저것 따지거나 구차하게 묻거나 이해를 요구하시거나 이해를 시켜주시거나 설명하시거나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오늘 제목이 그래서 Follow Me, 나를 따르라입니다. 27절 다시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 다음에 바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생각해 보십시오. 처음 본 레위예요. 지금 처음 만난 사람이에요. 한 번 본 레위입니다. 주님이 그를 주목해서 보신 다음에 확인하신 뒤에는 정말 직접적이고 분명하신 명령조의 말씀을 아주 짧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따르라 라고요.
좀 나를 따라 줄래요? 이런 게 아닙니다. 한번 나를 따를 수 있을까요? 올 수 있겠어요? 괜찮겠어요? 안 바빠요? 이런 거 아니에요. 부르심은 그런 류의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실 때는 그런 거를 고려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들 이미 보시는 그 작업 가운데 그걸 다 끝낸 다음에 여러분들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그냥 주님은 follow me, 이것이면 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내용 보겠습니다. 이렇게 주님을 만난 사람의 모습에서 주님을 만났고 주님이 그 사람을 보셨고 부르셨어요. 그러면 그 사람의 이제 반응이 나오는데요. 이 부르심에 대한 반응입니다. 부르심에 즉각 순종한다라는 것입니다. 부르심에 즉각 순종하더라. 즉시입니다. 28절 본문의 두 번째 절이죠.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세관에서 지금 일하고 있으니까 돈도 펼쳐져 있을 거고 무슨 서류들도 펼쳐져 있을 거고요. 뭔가 있을 텐데 앉아있는 그 세관 업을 하고 있는 그 세리 테이블을 그냥 버리고 일어나 주님을 따라갑니다. 어떻게 이렇게 성경이 기가 막히게 표현했을까? 다른 설명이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냥 follow me 라는 주님의 부르심 앞에 그냥 다 내려놓고 그냥 다 뒤로 하고 그 자리에서 그 현장에서 일어나서 주님을 따라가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한번 여러분들이 성경을 쭉 통독하시거나 읽으실 때 하나님이 사람을 부르실 때 하나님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데 말씀이 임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말씀이 임하거나 부르심이 있을 때 그 사람의 반응을 한번 주목해서 살펴보세요. 그냥 바로 그 자리에서 이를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 저를 부르신다고요 하면서 저 부르셨어요? 저를 왜 부르세요? 하필 왜 저죠? 하면서 뭐 이런 표현 많이 쓰죠? 제가 한번 기도해 볼게요. 저 기도하고 결정할게요. 다음 주에. 생각해보고 다시 연락드리면 안 될까요? 예. 오늘 본문의 같은 내용을 다른 복음서에 똑같은 표현들이 있는데요. 제가 한번 그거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9장 9절에 화면에 있는데요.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이 작업에 이 세 가지 순서가 너무 명료하지 않아요?
여기에 마태라는 사람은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레위라는 사람과 같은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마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나를 따르라. 그리고 그 주님의 부르심에 일어나 따르니라. 오늘 세 가지 살펴본 원칙과 딱 맞더라고요. 다른 복음서 마가복음의 이 똑같은 장면을 다른 저자가 기록을 하고 있는 장면 한번 보시겠어요? 마가복음 2장 14절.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자, 작업 들어가십니다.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뭐라 하시죠? 나를 따르라. 자, 그리고 그 말을 받은 이 사람은 일어나 따르니라. 마가복음 기자도 세 가지 원칙을 그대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보시고 그리고 부르시고 그 부르심에 즉각 순종하는 모습을 말이죠. 자, 그렇다면 이제 다른 사람을 부르실 때도 이 세 가지 원칙대로 부르시고 그리고 그들이 반응했을까 한번 또 살펴보길 원하는데요. 마태복음 4장 18절 이하에 보시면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을 주님이 부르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여기 뭐라고 표현되는지 잘 보세요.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삶의 현장에서 그 사람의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Follow me. 참 감사하게 이 사람들은 특별한지 한 문장을 더 넣으셨네요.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세 번째 원칙이죠. 곧 무엇을 버렸습니까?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여기서 끝이면 좋은데 그 다음 절 21절 보시면요. 거기서 예수님이 그냥 그 현장에서 조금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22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여러분, 지금 보신 대로 그대로입니다. 주님은 부르시기 전에 보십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중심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보시고요.
그리고 부르시죠. 부르심은 너무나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을 받은 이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곧 그물을 버려두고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세관의 테이블, 자기가 일하는 테이블이 있었는데 그것을 일어나서 뒤로 하고, 이런 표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분명하게도 주님은 먼저 곧장, 그러니까 바로 그 자리에서 순종하며 주님을 따르는 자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하시며 제자의 삶을 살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순종이 먼저, 곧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먹을 것, 입을 것, 쓸 것, 잘 것, 이 모든 것을 더 해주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자, 한 가지 경우를 제가 성경에서 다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마가복음 10장 17절 이하에도 이 같은 내용의 원칙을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 찾으실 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17절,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 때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너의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잠깐 쉬고요. 이 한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묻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율법을 말씀해 주시죠. 근데 이 사람이 어렸을 때부터 이 율법을 지켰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자, 그 다음 21절이 이제 시작되는데요. 자, 보세요. 예수께서 그를 뭐라고 돼 있죠? 당연히 보시죠. 자, 무엇을 봤을까요? 그 사람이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것을 보셨다는 거예요. 진짜라는 것을. 이 사람 진짜예요. 진짜 하나님의 율법을 최선으로 하나님의 말씀 이 주신 것을 그 당시는 예수님이 진짜 다시 메시아로 이제 지금 조우하는 장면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하면서 율법을 열심히 섬겼는데 지금 그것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고 여기 한 단어가 더 add됐습니다. 무슨 단어죠? 사랑하사. 이거 안 쓰던 표현이에요. 예수님이 잘 안 쓰는 표현. 다른 제자 뭐 베드로 부를 때 썼나요? 마태 부를 때 썼나요? 이 사람은 스페셜 케이스. 그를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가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너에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너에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Follow me 말씀하십니다. 이건요, 그에게 정말로 정말로 복된 축복의 시간입니다. 이렇게 선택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면 그 모든 것, 하늘의 보화까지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22절 보여주시겠어요? 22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첫 번째, 두 번째 너무 좋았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예수님과 조우하던 예수님의 얼굴을 뒤로 해서 떠벅떠벅 걸어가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를 사실은 뭐 오늘 메시지를 나누면서 뭐 이렇게 하긴 뭐하지만 이 사람이 페일된 이유는 재물 때문이었습니다. 성경에서 그렇게 기록하고 있으니까요. 물질, 자기가 가진 것, 자기가 가진 돈 때문에 주님을 따르지 못하는 첫 번째, 두 번째 그를 보시고 사랑하시기까지 표현을 해주셨는데 재물 때문에, 돈 때문에 주님을 따르지 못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Follow me, 오늘 제목을 그렇게 정했는데 여러분 이 단어, 나를 따르라라는 단어를 여러분 한번 들으면 굉장히 마음이 무거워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나를 따르라 하면 왠지 그 진짜 피 묻은 그 무거운 십자가를 져야 될 것 같고 누군가로부터 맞을 것 같고 침뱉음을 당할 것 같고 무시당할 것 같고 내 자존심 다 내려놔야 될 것 같고 내가 가진 것 다 포기해야 될 것 같고 가야 할 길이 너무나 큰 부담이기 때문에 하나님 저한테 저 그냥 대충 살게 그냥 이렇게 하게 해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다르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에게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것인데요. Follow me라는 단어를 주님으로부터 여러분 들으신다면 이게 얼마나 영광일까? 이게 얼마나 얼마나 영광일까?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주님이 나를 불러주신다고? 나를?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가장 좋은, 가장 가장 최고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이 말을 듣는다면 정말 약하디 약한, 내세울 것 없는 저렇게 훌륭한 사람, 좋은 사람, 저런 믿음의 사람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를 부르신다라는 이 얼마나 엄청난 영광이며 아너가 아니겠습니까?
그 놀라우신 주님, 내 사랑의 예수님께서 나를 부르신다는 것이요. 오늘 레위, 마태를 부르신 우리 예수님, 베드로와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신 예수님, 이 부르심의 그 현장에서 바로 즉시 순종하며 주님을 따랐던 모습. 하지만 부르셨지만 재물 때문에, 물질 때문에 예수님이 아닌 재물로 돌아서 떠벅떠벅 걸어가는 청년의 모습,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받았습니다. 이 말씀을 보시면서 여러분 자신, 나 자신을 한번 지금의 모습을 돌아보시고 점검하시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이 말씀 가운데 변화되고 새롭게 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시간이 그래서 하나하나 더 길게 말씀드리진 못했지만 다음에 또 이 본문을 설교하게 될 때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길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먼저 보십니다. 여러분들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까지도 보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들 아무도 모르게 하고 있는 그 모습조차 주님은 보십니다. 내 주님 앞에 나는 어떻게 서 있는지를 점검하시고요. 그리고 주님께서는 부르십니다. 주님의 제자들을, 주님의 자녀들을, 주님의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르셔서 일으켜 세워 주십니다. 부르심은 아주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간단합니다. 복잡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매일매일 매일 성경 통해서 읽으실 때, 받으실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부르심에 즉각 순종하는 모습, 우리가 해야 될 모습이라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이 영광스러운 이 자리에 여러분들을 사용해 주실 것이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모든 필요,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시는 은혜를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 아멘으로 받으셔서 순종함으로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은혜가 여러분들 각자 각자에게 또 여러분들 가정에게 주님의 길교회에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할렐루야.